찬송가 구십사 장으로 찬송하겠습니다. 구십사 장 찬송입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죽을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맘 뺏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네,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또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떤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는데 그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는 말이 그 주인에게 들린지라. 주인이 그를 불러 이르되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 이 말이 어찌 됨이냐. 네가 보던 일을 셈하라. 청지기 직무를 계속하지 못하리라 하니, 청지기가 속으로 이르되 주인이 내 직분을 빼앗으니 내가 무엇을 할까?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부끄럽구나. 내가 할 일을 알았도다. 이렇게 하면 직분을 빼앗긴 후에 사람들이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리라 하고, 주인에게 빚진 자를 일일이 불러다가 먼저 온 자에게 이르되 네가 내 주인에게 얼마나 빚졌느냐? 말하되 기름 백말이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빨리 앉아 오십이라 쓰라 하고, 또 다른 이에게 이르되 너는 얼마나 빚졌느냐? 이르되 밀 백석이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팔십이라 쓰라 하였는지라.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일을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너희가 만일 불의한 재물에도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너희가 만일 남의 것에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너희의 것을 너희에게 주겠느냐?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불의한 청지기로 알려진 말씀입니다. 어, 주인의 소유를 낭비하는 청지기가 있었습니다. 이것을 알게 된 주인은 그 청지기에게 해고 통보를 합니다. 어, 해고를 앞둔 이 불의한 청지기는 예상치 못한 행동을 하게 됩니다. 어, 주인에게 빚진 자들을 하나씩 불러서 원래 빚진 것보다 어, 적게 빚진 것으로 증서를 바꾸어 써줍니다.
어, 빚진 자 입장에서는 이것이 당연히 주인이 어, 하라고 시킨 것이든 허락을 받은 것이든 어, 그렇게 어, 이해를 하게 됩니다. 이것은 어, 주인의 은혜를 입은 자들이 주인에게 영광을 돌리게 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어, 뿐만 아니라 어, 그 나중에 그 원래 되었던 일들을 알게 된다면 그 청지기에게도 은혜를 입은 것을 깨닫게 되겠죠. 이것을 알게 된 주인은 비록 자신의 돈은 좀 덜 받을 게 되었지만 그로 인해서 자기가 아주 선한 사람으로 명예를 얻게 된 결과를 가져왔기 때문에 불의한 청지기를 칭찬합니다. 이것은 돈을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한동안 불의하게 살아왔지만 마지막에 지혜로운 처신으로 인해서 칭찬을 받게 된 겁니다. 우리가 돈을 다스리고 사용자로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돈의 지배를 받으며 돈을 섬기며 살아갈 것인가 하는 것을 돌아보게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두 가지 단락으로 좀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이 불의한 재판관의 이야기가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나오게 되고, 또 십 절에서 십삼 절까지는 이 이야기를 근거로 해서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그러면서 올바른 재물관에 대해서 우리에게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단락입니다. 이 불의한 재판관, 아, 어, 청지기에 대한 어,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어떤 비유를 들어 설명을 하십니다. 일 절에 보면 어떤 부자에게 청지기가 하나 있었는데 주인이 들어보니까 이 청지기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 하는 소문이 들렸다는 겁니다. 어, 청지기는 요즘 개념으로 말하면 전문 경영인과 같은 사람입니다. 어, 주인이 청지기를 고용한 이유는 주인의 재산을 잘 관리해서 최대한 주인에게 이윤을 남기고 그 재산을 어, 불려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절에 보면 믿고 맡겼던 어, 주인이 어, 청지기에 대하여 소문을 듣게 되는데 그 소문을 듣고 어, 청지기를 부릅니다. 그러면서 회계 감사한 후에 잘못이 드러나면 직무를 계속하지 못하게 하겠다고 요즘 말로 말하면 해고 통보를 한 겁니다. 주인은 소문을 확인해 보고 싶었던 거죠. 내가 보던 것을 셈하라 하는 말은 감사를 하겠다는 겁니다. 회계 감사를 통해서 만약에 소문대로 고의적으로 또 치명적인 잘못이 드러나게 된다면 해고될 것이다라는 최후 통첩을 받게 된 것이죠. 청지기는 고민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삼 절에 보면 청지기가 속으로 이르되 주인이 내 직분을 빼앗으니 내가 무엇을 하면서 먹고 살아갈까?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부끄럽구나 하는 겁니다. 속사정이야 청지기 본인이 제일 잘 알지 않겠습니까? 자기가 한 짓이 있으니 결과는 뻔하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청지기로 권세를 누리며 흥청망청 살았던 세월이 이제 끝날 것을 본인이 알았다는 겁니다. 자, 만약에 이렇게 해고된다면 이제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 하는 겁니다. 늘 어, 머리와 또 입으로만 어, 살아왔던 입장에서 땅을 판다, 육체노동을 하며 살아가는 것, 어, 힘에 겹다는 겁니다. 또 기술도 없고 그렇다고 체면상 빌어먹고 살 수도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어, 사절에 보면 이 청지기가 고민을 하다가 내가 할 일을 알았도다, 나름대로 자구책을 찾게 됩니다. 해고된 후에 어, 살 길을 생각해 낸 겁니다. 그래서 직분을 빼앗기고 나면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어, 사람들이 나를 영접해서 대접을 해주겠다, 이 생각을 한 겁니다. 자, 오 절에 보면 주인에게 빚진 자들을 일일이 불렀다 그럽니다. 그리고 빚을 얼마나 졌느냐 이렇게 다 물어보게 되죠. 육 절에 보면 기름 백말 빚진 자가 있었는데 그 증서를 바꿨습니다. 백말을 오십 말로 바꿔서 반으로 감해준 것이죠. 칠 절에 보면 밀 백 석 빚진 자가 있었는데 그 사람에게는 증서를 팔십 석이라고 바꾸어 써주게 됩니다. 만약에 이 사실을 주인이 알게 된다면 지금까지 잘못한 것에 더해서 이 차용증 변조를 통해 손해를 입게 한 것까지 손해배상을 해야 될 형편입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알게 된 이 주인의 반응이 의외입니다. 팔 절에 보면 주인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일을 지혜롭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라 그랬습니다. 어, 청지기가 마지막 차용증서를 바꾸어 써준 것에 대한 결과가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는 않지만 어, 의, 이해하기 힘든 의외의 결과가 나온 것은 사실이었습니다. 어, 책임을 묻고 손해배상까지 청구해야 될 주인이 오히려 그 불의한 청지기를 아주 지혜롭게 행했다고 어, 칭찬을 하면서 이 빛의 자녀들도 어, 이런 지혜를 어, 배워야 된다라고까지 칭찬을 한 겁니다. 자, 우리가 추측할 수 있는 것은 청지기의 이러한 행동으로 사람들의 주인에 대한 인식이 바뀌었을 겁니다. 어, 빚을 탕감받은 사람들은 이것이 청지기 독단적인 결정이라고 보지 못했을 겁니다. 어, 재산상의 손실을 가져올 이러한 일은 어, 반드시 주인의 어, 지시나 또 허락이 있어야 가능한 일이라고 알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어, 이것이 소문이 이렇게 나게 되면서 아, 그 집 주인은 어, 돈만 많은 게 아니라 아주 자비로워서 이 채무자들의 빚을 탕감해 준 아주 자애로운 사람이다, 이렇게 뜻밖의 칭찬을 얻게 된 겁니다. 그 주인이 원해서 그런 것은 아니었지만 결과적으로 재산에는 일정 부분 손해를 가져왔지만 자신에 대한 명예에는 좋은 소문으로 이익을 보게 된 것이죠.
어쩌면 이 부자에게는 그 재산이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뭐 그 많은 재산 중에 뭐 약간의 손해를 본다 할지라도 어, 자기의 평판이 좋아진다면 그것으로 족한 것이죠. 그리고 정말 주인의, 주인이 청지기를 칭찬한 것은 미래를 준비하는, 미래에 대한 대비하는 지혜로움입니다. 자, 미래가 뻔한데도 불구하고 대비하지 못하고 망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아, 그러나 이 청지기는 맹랑하게도 지금까지 불의하게 살아왔을지라도 자신의 미래를 준비하는 일만큼은 칭찬할 만하다는 겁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들도 미래에 대해서 이렇게 철저하게 준비를 하며 살아간다면 빛의 아들들은 그보다 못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구 절에 보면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그랬습니다. 자, 여기 보면 불의한 재물이라고 했습니다. 이 재물이라고 하는 것은 잘못 사용하면 불의한 것, 불의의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 불의한 재물이라도 잘 사용할 수만 있다면 도리어 친구를 사귈 수 있고 사람을 얻을 수 있고 그 재물이 없어질 때 그 친구들이 영원한 곳으로 인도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비유의 핵심이 뭘까요? 이 불의한 청지기는 유대인을 가리키는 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많은 재산을 위임받았습니다. 이 재산은 하나님의 말씀이며 하나님의 은혜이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영적 자산들입니다. 이 많은 하나님께 위임받은 것들을 사람들에게 전하고 이방인들에까지 하나님 백성으로 삼을 수 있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이 주신 말씀과 은혜를 낭비해서 오히려 자기들만 누리고 살고 있었습니다. 이제 할 일은 주님 앞에 최후의 심판을 받기 전에 할 수 있는 대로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나누어서 한 영혼이라도 더 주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게 하는 거라는 겁니다. 이제 마지막 때에 지금이라도 그렇게 해야 나중에 하나님의 심판의 때에 칭찬받을 수 있게 된다라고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불의한 청지기에 대한 비유를 말씀하신 후에 두 번째 단락을 보면 예수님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우리 성도들의 재물관에 대해서 교훈을 이어서 연결시키십니다. 자, 십 절에 보면 우리가 작은 것을 대하는 것을 보면 큰 것을 맡기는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도 충성되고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일도 불의하게 된다는 것이죠. 십일 절에 보면 불의한 청지기는 재산을 낭비했습니다. 그러면 그에게 무엇을 맡기겠느냐 하는 겁니다.
또 십이 절에 보면 주인의 재산도 관리하지 못한다면 어떻게 주인이 집 전체를 어, 맡기겠느냐 하는 이야기입니다. 특히 불의한 재산이라고 하는 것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한다면 참된 것이야 어찌 맡길 수 있겠느냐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제자들이 가져야 될 물질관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십삼 절에 보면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자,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듯이 제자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돈이 가치 중립적이라고 해서 결코 무시할 만한 만만한 존재는 아닙니다. 정당하게 벌고 적절하게 사용하면 유익한 것이 될 수 있지만 마음이 조금이라도 기울어서 물질에 집착하게 되고 그것이 목적이 되는 순간 우리의 섬김을 요구하는 우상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하나님과 재물이 서로 비교할 수 있는 그런 필적할 만한 대상은 아닙니다. 문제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하나님과 재물을 저울질하면서 서로 비교할 수 있는 그 마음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돈은 우리의 섬김의 대상이 되어서는 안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뜻에 따라 사용할 대상임이 분명한 것이죠. 우리가 비록 세상에서 물질은 악하다 이렇게 평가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얻은 이 물질을 가지고 사람을 사귀는 일, 사람을 얻는 일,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일, 이 일에 사용하는 것이 지혜로운 자라는 겁니다. 비록 불의한 청지기가 돈 관리에 있어서만큼은 잘못한 것이 있다 할지라도 이렇게 미래를 대비하고 준비하는 데 있어서는 지혜롭게 행하는 것을 칭찬받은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남은 삶을, 우리의 영원한 삶을 대비하고 준비하는데 지혜롭게 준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미래를 준비해야 할지, 우리에게 주신 물질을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가르쳐 주심을 감사합니다. 행여라도 물질의 노예가 되거나 돈을 섬기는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신 물질로 사람을 얻고 주께로 인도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영광을 돌리는 일에 사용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주님 중심으로 주인을 주인 삼으며 주님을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들을 활용하며 살아갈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각자의 기도 제목들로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